그리스도인들의 하루하루는 굉장히 엄숙한 하루를 살아갑니다. 여러분이 만난 사람에게 어떤 생각으로 그 사람을 대하느냐? 육으로 대합니까? 영으로 대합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만약 여러분 육으로 대한다면 육의 사람이에요. 매일. 영으로 대한다면 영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남에게 뿐 아니고 자기 자신에게 여러분 눈을 뜨도 눈을 감아도 내가 과연 이 믿음 가지고 주 앞에 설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고민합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요, 제 아들조차도 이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뭡니까? 부활하고 난 다음에 이 제자들은 다 물고기 잡으러 베드로 중심으로 다 흩어졌습니다. 이게 이번 주일 설교입니다. 3년 반 동안 따라다녔는데 결론이 뭐냐? 결론이. 주님이 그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지 않았다면 아마 그들은 영원히 주님을 포기했을 겁니다. 주님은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물고기를 잡아 한 마리 잡지 못하고 빈배가 되어서 있는 그 베드로와 그게 베드로의 그 고기 잡는 데 참여했던 그 제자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러분 믿음에서 그렇게 뜨겁게 믿다가 지금 믿음으로 떨어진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저는 목사인 저에게 하나님이 날마다 기회를 줍니다. 저는 목사란 이 직책보다 중요한 건 내가 정말 그 길을 갈 수 있을까? 눈을 뜨도 눈을 감아도 꿈을 꾸어도 저는 이 생각밖에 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온 관심은요, 세상입니다. 솔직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나온 여러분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우리 앞에 남은 길은 이 길 하나밖에 없습니다. 영생 얻는 길이 뭐냐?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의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건요, 하나님 주님께서 절대 양보하지 않는 영적인 법칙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지 아니하면 우리가 죄 사함받을 수 있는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19절 읽어볼까요? 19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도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고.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 성소에 들어간다는 이 말은요, 이 땅에 보이는 성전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걸 말합니다. 성소, Holy place, 하늘에 들어가는 이 거룩한 길은요, 예수의 피를 힘입고 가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요, 뭘 따라 움직입니까? 우리는 이 결론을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이 땅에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예수의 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다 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냐면요, 너가 올 수 있는 길을 위해서 내가 피를 내놓는다는 겁니다. 믿음의 가치보다도 더 높은 가치는 없습니다. 제가 매일 이 글을 보내줘요. 우리 구역장에 보내주고, 내 아들, 딸에게 보내주고, 동료 목사님들 보내주고, 이걸 한 열몇 군데 보냅니다. 많을 때는 30군데까지 보냅니다. 근데 그 보내면요, 딱 반응이 오는 분이 있어요. 반응이. 근데 그 목사님들이요, 내가 그걸 보내면 꼭꼭 반응해줘요. 목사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맨날 반응이 와요. 그리고 내가 고마운 것은요, 내 아들과 둘째 아들과 며느리가요, 꼭 이 말에 반응을 하십니다. 우리는 지금요, 어디에 반응합니까? 주님께 반응하십니까? 주님께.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이 세상에 대해서는 반응하고 내 몸에 대해 반응합니다. 우리 남은 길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주님에 대해서 반응해야 됩니다. 주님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분이 사람을 대할 때도요, 어떻게 대하냐면요, 주님으로 그 사람을 대해야 됩니다. 육으로 대하는 것은 지난 날이었습니다. 부부도 주님으로 대하는데 어떻게 저분에게 대할까? 어떻게 주님 앞에 세울까? 어떻게 믿음으로 바로 설까?
여러분이 이 믿음의 길을 가는 데 있어 초조한 마음을 갖고 있지 않은 것은요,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하는지 아십니까? 내 힘으로 못 가기 때문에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기도의 가장 중요한 제목은요, 천국 가는 길을 가는 이 기도입니다. 천국 가는. 주기도문의 마지막 끝이 뭡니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렇죠? 주기도문 그 나라입니다. 영원히 아버지께 있어요. 그 출발이 뭡니까? 주기도문 출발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는 아버지의 이름, 그 이름을 가지고 나는 살고 있다는 겁니다. 내 이름과 살고 있는 게 아니고 아버지의 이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그렇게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하나님 말씀 말합니다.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옵나이다. 아멘. 여기 세상에 대한 내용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나는 세상에 육의 양식을 가지고 그 걱정 없는 사람은 일용할 양식을 빼야 됩니다. 나는 평생 먹을 양식이 있기 때문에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의미 없는 기도 아니겠습니까? 일용할 양식은요, 매일매일 살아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요, 영적으로 보면요, 매일 긴장합니다. 섰다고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내가 믿음으로 살고 있다는 것은요, 순간도 긴장을 놓으면 안 됩니다. 꿈을 꿔도 이 꿈을 꿔야 됩니다. 눈을 뜨면 이 눈, 왜 우리 앞에 남은 길은 이 영광스러운 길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오늘이라면 오늘 성공해야 됩니다. 우리는요, 내게 얼마든지 시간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착각이지만, 여러분, 매일매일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이 족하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보십시오. 우리는 이 믿음의 길을 가도록요, 격려해 줘야 됩니다. 24절 읽어볼까요? 24절. 야, 23절부터 시작. 또 약속하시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고, 할렐루야. 약속하신 미쁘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라는 거예요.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아라는 겁니다. 이런 일 생기면 움직이고 저런 일 생기면 움직이고. 여러분, 우리는 다 합리적으로 맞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해도요, 그게는 정말 합리적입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믿는 도리의 소망을 그냥 아니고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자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이 사람은 이 도리를 굳게 잡고 있는가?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의 사랑, 또 그에게 도움 줄 수 있는 건 선행으로 이 믿음의 길을 격려하라는 격려하면서 뭐라 합니까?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의 습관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에 가까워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요 우리가 모이게 할 곳은요 정말 많아요. 갈 곳이. 나는 어떤 분이요, 노인분이 유튜브에 글을 올렸어요. 어떤 글을 올리냐면 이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어젠가 아랜가 내가 봤는데, 제가 직장을 딱 그만두고 나니까요, 직장에 가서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열심히 하는데 직장을 딱 그만두고 나니까요, 자기가 나름대로 일기를 쓰려고 마음먹었대요. 직장 그만두니까 퇴직하고. 근데 자기가 일기를 쓰면서 느낀 것이요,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자기가 시간에요, 자기가 꼭 필요한 것, 뭐 식사도 하고 뭐 목욕도 하고 뭐 자기 할 일 다 한데도 남는 시간이 얼마냐? 11시간이 남더라는 겁니다. 11시간. 네. 그래서 그 유튜브에 올린 그분이요, 연세가 많으신 분이야. 내가 보니까 한 70대쯤 된 분인데, 내가 이 시간들을 어떻게 사나? 그 기독교는 아니에요. 이렇게 많은 시간들이요, 어떻게 보니까 매일 고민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제게 거의 공감이었어요. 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이 시간을 보내냐? 시간이 철철 남아. 믿는 사람은요, 이 시간을 어떻게 주의 뜻대로 살까? 여러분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11시간. 그 사람의 글을 안 봤다면 저는 몰랐을 겁니다. 퇴직한 사람들의 시간은요, 그렇게 시간이 많대요. 여러분의 시간이 어디에 쓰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갈 데가 많아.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동창회도 가고 친구도 가고 이렇게 모이고 저렇게. 그러면서 진짜 모일 것은요, 점점 폐해지는 겁니다. 점점 폐해져요. 어떤 모임이에요? 우린 저 영원한 성소를 바라보고 가지 않습니까? 맞죠? 예? 여러분 오늘 아침에 하루를 출발하면서 무슨 마음으로 출발합니까? 그게 여러분의 정확한 믿음이에요. 오늘도 어제와 똑같은 일상이라고요? 아니요. 어제보다 오늘 더 간절해져야 됩니다.
자, 26절. 우리는 정말 진리를 발견했죠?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진리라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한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린 것과 대적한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이 진리는 뭡니까? 앞으로 불이 있는 거예요. 불. 지옥 불이 있는 겁니다. 이게 보여야 됩니다. 우리는 이 길을 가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 진리가 뭡니까? 예수 믿는 그 순간에요, 우리의 삶의 방향은요 180도 달라진 겁니다. 그게 구원받은 거예요. 이 세상을 보고 지하장 달려봤는데 아니요, 이게 그 딱 돌아선 겁니다. 근데 오늘 뭡니까? 많은 사람이 이게 십자가상에 돌아섰는데 많은 사람이 다시 돌아서서 십자가의 원수를 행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눈물을 흘리며 부탁한다. 많은 사람이 십자가의 원수, 십자가 뭡니까? 이 세상과 함께 망하는 게 십자가 원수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용서하지만은요, 짐짓죄를 보면 이게 죄인 줄 알고도 기독교인들 무서워하지 않아. 이게 하나님 보실 때 죄인데 짐짓죄를 보면 알고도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진지하십시다. 알겠습니까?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린 것과 대적한 자를 태울, 이 대적이 뭡니까? 진리한 지식을 받고 난 다음에 여전히 우리는 과거와 같이 똑같이 살아간다면 아니올시다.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구약에 보십시오. 하나님 법을 어길 때는요, 이게 신명기에 나온 내용이거든요. 하나님이 그냥 두지 말라. 모세를 통해서 그는 죽여야 한다. 이런 이렇게 내용이요, 구약에 많이 나옵니다. 네. 하물며 29절 우리의 믿음 뭔지 압니까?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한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냐 너희는 생각하라. 할렐루야. 우리 앞에요, 하나님의 아들의 그 길을 예수님 날 따라오라 했지 않습니까? 따라오라 했는데 짓밟을 해요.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으면 안 됩니다. 따라오라 하면 내가 과연 지금 왜 하루하루 살아가는가? 최대 관심이 뭐냐? 여러분의 모든 활동은요, 우리가 이 땅의 생활을 위한, 삶을 위한 활동은요, 채소입니다. 채소. 그리고 뭡니까? 또 믿음을 위한 것은요, 최대입니다. 최대.
내가 어떤 일 만나도 과거에는 이 영의 세계하고 전혀 관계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것, 이것이요, 내게 가장 귀한 것이다. 어제보다 오늘 더 간절해져야 되고요, 오늘보다 내일 더 간절해져야 지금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기독교인들이요, 여유만만합니다. 아니올시다. 우리는 이 주님이 우리에게 오라고 하신 그 길을 짓밟으면 안 됩니다. 주를 따라가야 됩니다. 세상 따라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모든 일정이요, 여러분 때문에 믿음의 눈을 뜨는 하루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할까? 말이 안 통하면 기도해 줘야 되겠죠. 맞죠? 어떻게 내가 만난 사람들에게 나 때문에 그 사람이 믿음이 생겨야 됩니다. 나 때문에 믿음이 안심한. 오늘 교회 직분자가 왜 두려운지 압니까? 직분자 믿음 생활을 보니까요, 안심이 돼요. 왜? 직분자도 저렇게 믿는데, 목사님도 저런데, 아니 장로님도 저런데, 여러분, 이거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우리는요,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됩니다. 이 믿음의 길에요, 내 때문에 긴장을 바짝, 야, 이렇게 하면 안 됐구나. 이 교회에서요, 긴장을 주는 영적인 분들이 중간중간에 탁탁탁 서 있어야 돼요. 너무너무 자유해. 아, 목사님이 저렇구나. 아, 장로님도 저렇구나. 나는 뭐 이 정도 하면 되겠지. 아니올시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이 하루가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일 아닌 것 같으면요, 여러분 정리하십시오. 조금씩 조금 정리하십시오. 시간도 정리하고요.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내야 됩니까? 과연 하나님 보실 때 이게 열매 있는 일이냐, 그 말입니다. 저는요, 선교지 막 돕는 거 있지 않습니까? 진짜 그분이 선교 바로 하지 않으면 내가 돕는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는 책망받는 겁니다. 진짜 선교. 목사님도 누굴 도와도요, 진짜로 이분이 하나님을 바로 하고 있는데 내가 돕는다면요, 하나님 기뻐하셔요. 근데 그냥 마구잡이로 돕다 어렵다고 해가지고 아니올시다. 여러분, 이 하루가 우리 이 믿음에 긴장하는 하루로 살아가십시다. 할렐루야. 아침에 기도하고 저녁에 기도하니까 더 간절해져. 너무 감사한 거예요. 어제 기도하고 오늘 아침에 오니까 더 간절해져. 주여, 내 앞에 남은 길 이 길밖에 없습니다.